호스피스를 방문할 때마다 루비는 암을 앓고 있는 어머니의 상태에 돌이킬 수 없는 변화가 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꼈고 그녀에게 집에 대한 간병비를 제공하고 음식을 사주어야 했습니다. 루비는 대학 공부를 그만두고 식료품점에 취직해야 했습니다. 처음에는 독립적인 생활이 쉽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루비는 익숙해지고 많은 것을 배웠지만 곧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혼자가 될 것이라는 생각에 겁이 났고 루비는 무슨 일이 있어도 자신의 가족을 갖기로 결정했습니다. 순진한 소녀는 자신이 좋아하는 로맨틱 영화 같은 건 다 있을 거라 상상했지만 주변에는 자신이 좋아하는 영화 캐릭터인 잘생기고 재미있는 남자가 없었기 때문에 루비는 인터넷을 통해 남자를 찾기로 결심하고 가입했다. 데이트 사이트 중 한 곳에서 예쁜 소녀의 사진은 즉시 많은 젊고 성숙한 남성들의 관심을 끌었지만 그들 중 누구도 별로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루비 누군가는 무례했고 누군가는 저속한 농담을 했고 예의 바른 루비는 그것에 거부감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다른 사람들보다 눈에 띄는 프랭크라는 남자가 그녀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는 약간 수줍음이 많았고 사진으로 판단하면 루비보다 약간 나이가 많은 매우 잘생긴 청년이었습니다. 그는 판매 보조원으로 일했지만 가전제품 매장에서 꽤 성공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루비는 흥미롭고 재미있고 태평했고 곧 프랭크가 그녀를 첫 데이트에 초대했습니다. 루비는 근무 시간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다가오는 회의에 들뜬 마음으로 가게를 뛰쳐나갔고 거의 즉시 그 소년과 그의 충실한 개 쿠퍼 타일러를 알아차렸습니다. 8살 때 그는 고아원에 살았지만 그곳이 좋지 않아서 소년은 도망갔습니다. 루비는 타일러에게서 그의 어머니가 돌아가셨고 조부모와 아버지를 전혀 알지 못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어디서 잤는지를 결코 말하지 않았습니다. 경찰에 신고했고 그는 항상 길거리 생활에 익숙했기 때문에 경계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타일러는 자신이 특별한 애정을 갖고 있던 루비 외에는 거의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젊은 여자는 아이를 구덩이에 쑤셔넣고 종종 아이에게 먹이를 주고 자신이 가지고 있던 돈을 그에게 주었습니다. 꼬마 타일러, 야, 너한테 줄 과자가 뭔지 봐. 루비가 그 남자애한테 전화했어. 와우, 이 미소가 너무 좋아 타일러. 근데 넌 너무 기뻐. 사탕 때문에가 아니라 그 남자가 어떻게든 즉시 신맛이 난 날짜를 듣고 의심스럽게 덧붙였다. 그 사람과 결혼하고 날 떠나라. 그는 슬프게도 그래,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말했어. 그녀는 그 소년을 격려하려고 노력했어. 알았어, 난 아직 엄마에게 가야 해. 내일 다시 보자. 알았어. 타일러는 한숨을 쉬며 그에게 고개를 끄덕였고 쿠퍼를 그의 팔에 안고 사라졌다. 모퉁이를 돌면 루비는 어머니와 함께 저녁 반나절을 보낸 후 데이트 준비를 하러 갔습니다. 어떤 드레스를 입을지 결정하지 못했고 가장 친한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도움을 청하기도 했습니다. 엠마는 곤경에 처한 루비를 버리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항상 기쁨과 고통을 함께 나누기 위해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녀는 루비보다 나이가 많았고 루비와 달리 돈에 문제가 없었습니다. 엠마는 또한 폭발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고 루비의 단순한 옷을 모두 입어본 예리한 정의감이 있었습니다. 엠마는 집에 가서 그녀의 친구에게 다양한 의상과 신발로 가득 찬 여행 가방을 가져왔고 그 결과 완벽한 짝을 찾았고 루비는 첫 데이트를 했습니다. 프랭크는 사진에서처럼 용감하게 행동했고 차움드 루비는 더욱 농담을 하고 많이 웃었습니다. 프랭크는 루비가 더러운 세일즈맨으로 일하거나 세일즈맨으로도 일한다는 사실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소녀는 반대하려고 했지만 저는 경력 발전의 전망을 가지고 큰 소매점에서 일하고 있으며 당신은 개발할 기회가 없습니다. 루비는 이 말을 듣는 것이 불쾌했지만 그녀는 기분이 상하지 않았습니다. 소녀는 자신이 좋아하는 직업을 찾고 경력을 쌓을 시간이 아직 충분하다고 굳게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루비는 아직 젊은 사람들이 데이트를 시작했고 프랭크는 루비에게 먼저 식료품점을 떠나 더 나은 직업을 찾아야 한다는 조건으로 함께 살자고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루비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기를 꿈꿨지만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지 못해 기분이 망가졌습니다. 타일러는 샌드위치로 그를 추적하는 노숙자 소년에게 말했습니다. 곧 여기서 그만두고 당신을 치료할 수 없을 것입니다. 곧 프랭크와 함께 살게 될 것이고 그는 내가 여기서 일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그녀는 인정했습니다. 내가 타일러에게 제안했으니까 내가 내 남동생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 미안하지만 그건 불가능해. 간신히 생계를 이어갈 수 있어. 엄마가 아파서 만나야 해. 고아원으로 돌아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거기서는 널 평범한 가족으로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거기엔 아무도 없어. 타일러는 씁쓸하게 말하고 울었고 쿠퍼는 주인의 비극을 느낀 듯 슬프게 울부짖었다. 루비는 이 슬픈 듀엣을 보고 떠나기 전에 소년과 그의 개를 안고 울었다. 내일 다시 만나서 맛있는 것을 가져다 주겠다고 약속했다. 타일러는 그럴 수가 없었는데 그날 밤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루비는 마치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후 무한한 고통의 나락에 빠진 듯 시간이 지나고 루비는 어떻게든 그래야 한다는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계속 살아가려고 했으며 프랭크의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어느 날 그들은 수영하러 강으로 갔고 젊은이들은 높은 절벽에서 물에 뛰어들어 즐겁게 놀았습니다. 모두가 프랭크까지 뛰어들었지만 거절하자 루비는 프랭크를 빼앗아간 루비를 미워하던 펠리시아가 다가와 대놓고 조롱하기 시작했다. 너무 무섭게 잘 웃었다. 이제 도와줄게. 그 여자를 거의 씩씩거리며 끔찍한 포스로 루비를 밀어냈다. 남자들은 그녀를 쫓아가서 그녀를 해안으로 끌고 갔다.
루비는 다리를 움직일 수 없었다. 패닉이 이어졌고 구급차가 호출되어 루비는 결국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다. 프랭크는 의사의 연락을 받고 루비의 척추가 손상되었다고 보고하고 급히 오라고 요청했다. 하지만 그는 출장 중이라는 것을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침대에 누워있던 루비는 프랭크의 그런 행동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는 나에게서 숨어있는 걸까요? 아니, 그는 배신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병동 문이 열리고 프랭크가 나타났습니다. 문지방 루비는 기뻐했고 오랜 부재에 대해 사과하며 고통에 지친 얼굴에 희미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프랭크는 안부를 물었습니다. 마음이 아프네요. 루비는 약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재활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아요. 여기 있는 게 너무 지겨워요. 제발 저를 데려가 주세요. 프랭크 그 소년은 괜찮다고 애원했어요. 의사에게 가서 그가 말한 모든 것을 알아낼 거예요. 긴 침묵 후에 그는 굳은 미소를 지으며 떠났습니다. 그 방은 영원히 에머는 이제 루비의 유일한 지원자였습니다. 그녀를 돌본 사람은 그녀뿐이었습니다. 값비싼 약을 구입하고 루비가 돌아갈 곳을 가질 수 있도록 아파트 비용을 지불했습니다. 그녀는 값비싼 재활 비용을 지불할 여유가 없었지만 에머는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어쨌든 루비가 병원에서 퇴원했을 때 에머는 휴가를 받았고 처음으로 루비와 함께 모든 일을 도와주면서 살았지만 휴가는 끝났고 에머는 저녁에만 왔습니다. 어느 날 문 앞에서 엠마를 선언하자 그녀는 옆으로 물러났고 타일러는 뒤에서 그녀를 껴안고 나왔습니다. 투파루비는 놀랐지만 동시에 아동 노동은 금지되어 있다고 생각해서 기뻤습니다. 루비는 미소를 지으며 소년에게 괜찮다고 껴안았습니다. 그에게 좋을 것입니다. 웃었다. 엠마는 길거리에서 구걸하는 것보다 더 낫다고 설명했습니다. 엠마는 루비가 식료품점 밖에서 타일러와 함께 있는 것을 한 번 본 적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 소년을 찾아 루비의 집에 살겠다고 제안했고 그는 타일러의 기쁨에 동의했고 그의 강아지에게 먹이를 주었고 에머도 그에게 새 옷을 사주었습니다. 타일러는 성실한 것으로 밝혀졌고 루비가 하는 모든 일에서 청소를 배웠고 요리하는 법을 배웠으며 이제 그에게 집이 있고 그에게 항상 먹이를 준다는 사실에 행복했습니다. 루비는 그들에게 기분이 좋았지만 그녀는 타일러가 고아원에서 가출한 것을 걱정했고 그 소년이 공부하기를 원했지만 그 순간 그것은 불가능했습니다. 루비는 프랭크에 대해 생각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지만 프랭크에 대한 감정을 머릿속에서 지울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엠마 화가 나서 그녀에게 마침내 그녀를 화나게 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믿을 수 있습니까? 방금 동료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지금 프랭와 펄리셔의 결혼식에 있습니다. 예, 당신은 프랭 악당입니다. 당신은 여기 휠체어를 타고 있습니다.
결혼 잘했어. 펠리시아가 속삭였다. 루비가 창백하다. 네 대답했다. 엠마는 당연히 그녀를 아느냐. 루비가 이를 악물고 그날 나를 물에 밀어넣은 사람이 바로 그녀였고 그때 엠마의 환자들이 찰칵 소리를 냈다. 그녀는 단호하게 루비와 함께 휠체어를 출구로 향하게 했다. 어떤 반대에도 불구하고 연회장은 루비의 집에서 멀지 않아서 빨리 도착했습니다. 엠마는 루비를 앞에 두고 휠체어를 밀고 말 그대로 아름답게 장식된 연회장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 순간 사람들이 젊은 부부 프랭크에게 행복하게 서 있는 잔을 하나 더 들고 있었습니다. 그의 아름다운 신부 옆에서 루비는 그녀의 눈이 얼얼하고 분개와 실망으로 마음이 아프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왜 이전 애인을 결혼식에 초대하지 않았습니까? 프랭크 엠마는 더 이상 그녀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녀를 밀어낸 것은 당신의 펠리시아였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그런 다음 손님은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할지 확신하지 못하고 침묵했고 프랭크는 엠마의 팔을 잡고 그녀를 출구 쪽으로 끌고 갔습니다. 미쳤습니까? 그가 그녀의 귀에 씩씩 소리를 냈습니다. 그것은 루비 자신의 잘못입니다. 그녀는 지난번에 너무 많이 마셨고 그래서 그녀는 잘못 뛰어서 척추가 부러졌습니다. 당신은 정말 불쌍하고 거짓말쟁이입니다. 프랭크는 내 말을 믿으세요. 그 소리에 대해 인생이 당신을 벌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엠마 프랭크는 엠마를 문 밖으로 밀어냈고 그의 어머니는 흐느끼는 루비가 탄 휠체어를 복도 밖으로 밀어내고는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외아들의 결혼식이 망가지는 것을 허용하지 않고 그들은 다시 홀로 돌아왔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축하 행사가 계속됐다고 들었습니다. 엠마는 분개하여 헐떡이며 흐느끼는 루비를 몰아냈고 비열함과 굴욕에 대한 복수를 약속했지만 루비는 더 이상 그렇지 않았습니다. 복수를 원했고 집에 돌아가는 꿈만 꾸고 모든 것을 잊어버렸지만 그날 밤 또 다른 충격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기치 않게 초인종이 울렸고 힘든 하루를 보낸 후 그녀를 지원하기 위해 친구와 함께 밤을 보내기로 결정한 엠마는 원하지 않았습니다. 이때 보통 사람들은 손님이 안 오는 줄 알면서 문을 열었는데 예상치 못한 손님이 계속해서 집요하게 초인종을 누르고 루비는 혹시 이웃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싶어 문을 열어달라고 부탁했다. 엠마는 화가 나서 문을 열고 우아한 옷을 입은 남자를 얼렸다. 그녀 앞에 서 있는 30대의 그는 이웃 사람과 전혀 닮지 않았고 세입자의 평화를 방해하기 위해 재미로 결정한 훌리건과 전혀 전혀 달랐습니다. 그 남자는 정중하게 인사하고 자기 이름이 매튜이고 자기가 자기라고 말했습니다. 아들을 데리러 왔던 타일러 루비와 엠마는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았고 소음의 방 밖을 내다본 타일러는 그 남자를 유심히 바라보았다. 정말 우리 아빠냐? 거짓말하는 거 아니냐? 그 남자는 정말로 미소를 지었다. 제가 들어오도록 허락해 주시면 반갑습니다. 소녀들이 손님을 부엌으로 데려갔고 그는 뜨거운 차를 마시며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알고 보니 타일러의 어머니 안젤라는 부유한 집안 출신이었습니다. 매튜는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과학자였기 때문에 그는 안젤라 부모님의 사위 역할에 적합하지 않았지만 안젤라는 그를 사랑했고 부모님과 다투다가 그와 결혼하려고 했고 자랑스럽게 집을 떠났고 더 이상 그들과 소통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삶은 매튜가 공장에서 일하는 사치에 익숙한 소녀에게는 너무 어려웠고 그의 모든 아이디어는 하급 관리자에 의해 거부되었으며 정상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안젤라는 실망하여 남편이 활동하지 않는다고 비난하고 과학을 포기하도록 설득했습니다. 이러한 말다툼 중 더 나은 급여를 받는 직업을 얻습니다. 매튜는 화가 나서 이전처럼 그와 함께 살거나 떠날 수 있다는 최후 통첩을 보냈지만 안젤라는 너무 자랑스러워서 그날 저녁 그녀는 물건을 싸고 며칠 후 독일 대표단을 떠났습니다. 공장에 왔는데 매튜가 눈에 띄고 해외 일자리를 제의했습니다. 그는 기뻐서 즉시 안젤라에게 전화하기 위해 서둘러 달려갔지만 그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매튜는 그녀를 어디서 찾아야 할지 모르고 혼자 해외로 나갔습니다. 그 소녀에게 전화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는 안젤라가 이 시간 동안 그녀의 부모에게 돌아왔다고 확신하면서 자신의 일에 완전히 몰두했습니다. 그는 많은 것을 이룰 수 있었지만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그리움으로 인해 그는 결국 쉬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녀에게 용서를 구하고 고국에서 수익성 있는 계약을 맺은 후 성공할 수 있음을 증명하십시오. 매튜는 돌아와서 즉시 안젤라를 찾기 시작했고 곧 그녀가 이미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지만 매튜에게 큰 충격은 그 소식이었습니다. 안젤라가 그에게 그의 아들에 대해 말하지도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매튜는 그 소년을 찾기 시작했고 그가 고아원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만 그는 도망쳤고 이제 그들은 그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사립탐정을 고용하여 그를 루비로 데려왔습니다. 매슈가 엔젤라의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문서와 자신의 어린 시절 사진. 루비와 에머는 문서와 사진을 꼼꼼하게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소년은 어린 시절 매슈와 눈에 띄게 비슷해 보였기 때문에 문서가 없어도 그가 어머니의 사진을 본 타일러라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사진이 조용히 울었다. 타일러, 나랑 같이 살아줬으면 좋겠어. 매튜가 아들에게 어필했어. 나에겐 넓은 아파트가 있어. 벽에 걸린 TV와 게임 콘솔이 있어. 소년이 갑자기 대답하지 않았어. 루비를 떠날 수는 없지만 정말 돈이 그 정도라면. 그런 다음 그녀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고 내가 당신과 함께 들어갈게요. 부엌에 잠시 긴장된 침묵이 흘렀고 그 후 에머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타일러에게 윙크했습니다. 루비는 타일러에게 이치에 맞는 말을 하고 그가 자신에 대해 생각하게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 소녀는 굳건히 서서 결코 그녀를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단호하게 선언했습니다. 나는 그의 어머니가 매튜에게 따뜻하게 말하고 미소를 지으며 루비의 치료비를 지불하고 재활 기간 동안 그 사람을 알고 싶어하는 그녀와 많은 대화를 나누었던 것처럼 그 성격을 인식합니다. 그는 아들 타일러에게 큰 의미가 있었고 그의 아버지가 그와 함께 살기로 약속을 지키고 학교에 갔는지 확인했습니다. 매튜도 안젤라의 부모와 연락을 취했고 그들은 오랫동안 알지 못했던 손자를 만나서 미친 듯이 기뻤습니다. 모든 것을 회개하고 자신의 자존심 때문에 딸을 잃었다고 스스로 맹세했습니다. 매튜 자신도 점차 자신이 루비와 사랑에 빠졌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에머는 그와 함께 재활센터로 그녀를 만나러 갔습니다. 그곳에서 소녀는 이미 첫걸음을 내딛고 있었고 그녀에게 제안했습니다. 루비는 행복했고 두 번 생각하지 않고 결혼식이 끝난 후 가구를 준비해야 하는 새 집으로 이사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쇼핑센터 중 한 곳에서 루비는 예기치 않게 오랫동안 생각하지 못했던 프랭크를 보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판매 보조원으로 일하고 있었고 처음에는 아름답고 잘 차려 입은 여성을 보았을 때 그녀를 이전 사랑하는 사람으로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휠체어를 타고 결혼식장으로 달려간 프랭크는 루비와 그녀의 남편이 쇼핑을 하는 동안 쳐다보았지만 그들이 내릴 때 그녀는 눈길조차 주지 않고 차에 가는데 그는 루비가 어떻게 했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오랫동안 그들을 따라다녔다. 그날 프랭크는 마침내 완전히 패배자처럼 느껴졌습니다. 펠리시아와의 결혼은 실패였습니다. 그녀는 경솔했고 가족 생활에 대한 관심을 빨리 잃었습니다. 그의 사랑을 너무나 쉽게 배신했다.